천구백육 년에 노량진 한강대교 옆에 세워져 조국의 역사와 함께한 노량진 교회는 행복한 예배, 신앙적 훈련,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교육을 행하는 생명이 풍성한 교회입니다. 신앙의 성장을 위한 밑거름은 은혜로운 예배일 것입니다. 전통과 개혁을 아우르는 노량진 교회의 예배에는 말씀과 찬양 기도로 이어지는 전통 예배에서부터 청년과 청장년을 아우르는 젊은이 예배가 있습니다. 또한 말씀으로 여행하는 삼 일 예배, 뜨겁게 기도하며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는 금요 기도회, 노량진의 다음을 이끌어갈 학생 예배와 영어 예배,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노량진 교회를 지켜오시는 노년부 예배까지 노량진 교회는 다양한 연령대별로 기쁨과 감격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를 인터넷으로만 드리는 교회가 늘고 있고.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방식이 강조되고 있지만.
교회의 소규모 모임과 행사로부터 비롯되는 경우가.
노량진교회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생명이 풍성한 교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생명이 풍성한 교회는 많은 사람이 예수 믿어 구원받게 하고 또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도록 돕는 교회입니다. 우리 노량진교회는 이 생명이 풍성한 교회의 비전을 향하여 힘있게 달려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이겨낼 강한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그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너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아름다운 하나님의 열매, 나는 꽃피는
나무가 되어줘. 하나, 둘, 셋, 축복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일정한 법칙이 있습니다. 해가 지면 달이 뜨고 밤하늘엔 별이 반짝입니다. 지구와 행성들은 일정한 주기로 자전과 공전을 계속합니다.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흘러 시내가 되고 시내는 강물이 되어 바다로 향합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면 반드시 봄이 오고 들판에는 꽃들이 만발합니다. 이렇게 자연의 신비로움은 경이롭기만 합니다. 이 놀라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도 영적인 법칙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지 못하고 있을까요? 사람은 죄에 빠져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 수가 없습니다. 본래 사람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마침내 하나님과의 사귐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반항과 무관심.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증거입니다. 죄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넘을 수 없는 커다란 간격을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선행, 종교적 수양, 철학적 신념 등 자기 힘으로 하나님에게 도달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이 간격을 이어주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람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 죄의 대가를 대신 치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경의 약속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 메시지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맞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초청으로 예수님을 맞아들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예수님과의 교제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그림은 두 종류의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주인인 사람은 내 생활의 중심에 나 자신이 앉아 있으며 예수님은 내 생활의 밖에 계십니다. 모든 일을 나 자신이 결정함으로 자주 좌절과 혼란에 빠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인 사람은 그리스도가 내 생활의 중심에 앉아 계시며 나는 내 생활의 중심에서 내려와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 맡겼습니다. 모든 일을 그리스도께서 결정하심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어느 그림이 당신의 삶을 나타내고 있습니까? 또 당신은 어느 그림에 속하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당신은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기도로 예수님을 맞아들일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생활의 중심에 들어오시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입으로 하는 말보다는 마음의 태도를 보고 싶어 하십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이 기도를 드렸다면 예수님은 당신 안에 계시며 당신의 삶은 새로워졌습니다. 당신의 죄는 용서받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성장하려면 교회에 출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닥불에 여러 개의 나무 토막을 넣으면 불이 잘 타지만 하나씩 따로 떼어 놓으면 불은 곧 꺼지고 맙니다. 당신과 다른 그리스도인과의 관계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하는 가까운 교회에 나가서 목사님의 지도를 받으십시오. 다른 그리스도인과 함께 교회 생활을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배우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자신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 세상의 유일한 구원자라는 의미입니다. 왜 예수님이 이 세상의 유일한 구원자입니까? 그것이 진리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세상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예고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부활을 목격한 사도들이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순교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거짓말을 위하여 죽는 사람은 없습니다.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전하다가 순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세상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분명히 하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가 아무리 지식이 있어도 경륜이 많아도 그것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아주 논리적으로 설득력 있게 말씀을 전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유일한 길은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역사하셔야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영화 사도 바울의 한 대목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로 황제는 로마 대화재의 원인을 기독교에게 돌리고 기독교에 큰 박해를 가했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도 옥에 갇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제자였던 누가는 옥으로 자주 왕래하면서 사도 바울을 돌봅니다. 그 모습을 교도소장인 마우리티우스가 주목합니다. 어느 날 누가가 바울을 면회하고 바울의 서신을 가지고 나오다가 적발됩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누가도 옥에 갇힙니다. 밖에 그리스도인들은 바울과 누가를 구출하기 위하여 계획을 짜고 실행을 옮깁니다. 그러다가 몇몇 간수가 죽임을 당하고 교도소장은 분노해서 누가를 사자밥이 되는 원형 경기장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이 교도소장에는 딸이 병들어 있었습니다. 어느 의사도 고칠 수 없었고 병은 점점 중해져 갔습니다. 교도소장은 그가 믿는 로마의 신에게 희생제사를 정성껏 드렸지만 어떤 응답도 없었습니다. 낙심하고 있던 차에 바울이 누가가 뛰어난 의사라고 하는 말을 듣고 그는 급히 사람을 보내 원형 경기장에 들어가기 직전에 있는 누가를 집으로 불러옵니다. 그리고 아이를 치유하게 합니다.
누가는 교도소장의 딸을 살펴보다가 그 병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그와 같은 병증을 과거에 경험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녀를 고치기 위해서는 외과 수술 도구가 필요했습니다. 그 수술 도구는 로마인들을 피해 숨어있는 그리스도인 공동체에 있었습니다. 만일 이 교도소장이 그곳을 발설하게 되면 그 모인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붙잡혀 원형 경기장에 던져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딸의 생명을 자기에게 맡겼다는 그 믿음 때문에 그 공동체 장소를 이야기해주고 그곳에서 수술 도구를 가져오게 합니다. 다행히 교도소장은 딸의 생명이 경갑에 달려 있었기 때문에 그곳을 발설하지 않고 수술 도구를 가져옵니다. 수술은 무사히 끝나고 딸은 건강을 회복합니다. 교도소장은 같은 신앙의 동지들이 고발되어서 처형당할 수 있는 위험에도 불구하고 그 장소를 가르쳐주고 그래서 자기의 딸을 고쳐준 누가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교도소장은 바울과 개인적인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대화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항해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있지.
Imagine yourself looking out at the vast sea before
눈앞에 광활한 바다를 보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you. You reach down and
아래로 손을 물속에 넣어서 부딪히는 바닷물을 떠보면 물은 즉각 손이 텅 빌 때까지 당신의 손가락 사이로 새기 시작합니다.
immediately the water through your fingers and is empty.
이 물이 사람의 생명입니다.
Man's life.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항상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모든 것들과 함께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Birth to death through our hands is gone, along with all that you hold dear in this.
그러나 제가 말하는 나라와 제가 추구하며 사는 나라는 바다에서 떠내지 않은 나머지 물과 같습니다.
The kingdom I speak I live for
사람들은 손가락 사이로 흘러내리는 그 한 잔의 물을 위해 삽니다.
is like the rest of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은 끝없이 광활한 바다를 위해 삽니다.
man lives for that drop of water which slips through his fingers. What if, after all this,
만일 이 모든 일을 겪고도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는가?
still didn't believe in Christ? I won't try to convince you.
당신을 설득하려 한 적 없습니다. 들어보십시오.
Moment.
그냥 한순간입니다.
It's not me.
제가 아닙니다.
It's Christ himself that looks upon you and shatters your defenses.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향하시고 당신의 방어를 파하시는 것입니다.
And in that moment you will understand that you are completely known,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이 하나님께 완전히 알려지고 완전히 사랑받고 있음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that you are completely loved.
당신이 그런 순간이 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I will pray that moment comes for you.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온 세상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은 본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를 죄로 말미암는 저주와 심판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사람이 되셨습니다. 우리를, 우리를 의롭게 하기 위하여 백 퍼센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죄 없는 의로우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은 즉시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녀로 삼으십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되고 싶기를 원하는 분은 용기를 내셔서 저와 함께 이렇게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또 나의 주님으로 내 마음에 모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 마음에 들어와 주십시오. 나의 모든 죄를 십자가 위에서 다 해결해 주신 예수님, 나를 용서하시고 내게도 영생을 주옵소서. 이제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또 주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와 함께 고백하며 기도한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노량진교회 등록하시면 예수님 안에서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힘껏 돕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평안과 기쁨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왕 되신 주, 나의 달려갈 산성, 갈급함 채우네 주는 내 노래. 나의 왕 되신 주, 나의 피난처 되고 속죄양이 되신 주는 내 노래.
온라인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선하신 주,
오늘 복음 메시지를 통해 새롭게 신앙생활을 결단하신 분이 계시다면 노량진교회가 도움이 되길 원합니다.
선하신 주,
오늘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에 간단한 교회 등록 신청서가 링크되어 있습니다.
선하신 주, 오, 선하신 주,
항목에 따라 작성해 주시고 제출하기를 눌러주세요. 등록 신청이 완료되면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노량진교회를 통해 여러분에게 복 주시고 은혜 주시길 소망합니다.
나의 왕 되신 주, 내 능력이 되시고 소망의 답 되신 주는 내 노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왕 되신 주, 내 갈망이 되시고 내 삶 전부 되신 주는 내 노래.
환영합니다.
나의 왕 되신 주, 내 능력이 되시고 소망의 답 되신 주는 내 노래. 나의 왕 되신 주, 내 갈망이 되시고 내 삶 전부 되신 주는 내 노래.